네, 안녕하세요. 천준호TV 시청자 여러분. 서울 강북갑 국회의원 천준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국회에 들어온 이후 첫 번째 제1호 법안을 발의한 날입니다. 바로 경비노동자 보호법입니다. 지난 5월에 강북구 우이동에 자리 잡은 한 아파트에서 경비노동자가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파트 경비노동자 사업단, 그리고 전국 입주자 대표자 회의 연합회, 그리고 대한주택관리사협회 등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그동안에 논의를 해왔습니다. 이 문제와 직접적 관련이 있는 3주체가 함께 사회적 대화의 틀을 만드는 것인데요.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10대 실천과제를 발굴했고 그것을 이행하자고 하는 상생협약식도 가졌습니다. 오늘은 그 실천 과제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입법 과제를 함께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경비노동자 보호법으로 대표되는 공동주택관리법 그리고 산업안전보건법을 통해서 경비노동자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만드는 작업을 이렇게 하였습니다. 오늘 법을 함께 공동 발의하는 기자회견도 가졌고요. 또 당 대표를 모시고 이 문제를 함께 해결하겠다는 의미로 꽃을 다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근데 법 발의로만 끝나지는 않을 거고요. 이 문제와 함께 경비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인권 보호, 그리고 앞으로 갑질 예방을 위해서 필요한 여러 활동을 함께 해 나갈 것을 약속하고 다짐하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법안을 제출하러 갈 텐데요. 함께 가서 살펴보십시오. 네, 법안 발의로 그치지 않고 법안이 지적하고 있는 또 개선하려고 하는 여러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련 당사자들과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법안은 어떤 걸 준비하고 계시나요?
네, 고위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직자 윤리법 안에 1가구 1주택을 소유하고 있거나 많은 부동산 재산을 갖고 있는 고위공직자나 국회의원이 그와 관련된 업무나 국토위, 기재위 등 관련 상임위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연관성과 관련된 심의를 받게 하고 연관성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상임위나 관련 업무에서 배제시키는 법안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최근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우리 국회의원이나 그리고 우리 고위공직자들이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법을 만들거나 또는 정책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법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곧 발의할 예정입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천준호TV를 시청하시면서 의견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페이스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